이십일 번 문제 가볼게. 자, 자 문제 볼게. 자, 최고차항 계수가 exponential인 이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정의된 함수 지엑스가 있는데 그 함수는 에프엑스분의 엘엔에프엑스야. 오케이? 자, 근데 요 함수가 극대 또는 극소, 그러니까 극값을 가지는 게 x는 x equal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거든? 그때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에이원과 에이쓰리를 곱하면 이분의 일 exponential 마이너스 일이야. 에프에이투, 지에이원, 지에이쓰리 곱하니까 사분의 일이 나왔어. 그럼 F 루트 exponential 분의 F 마이너스 루트 exponential의 값을 구하라. 자, 그럼 이제 천천히 분석을 해보자. 자, 일단 어, 에프엑스는 이차함수네. 근데 일단 첫 번째 가보면 이 말부터 가보자. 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역이야. 정의역이 실수 전체인데 요게 이렇게 세모치면 이 지엑스라는 함수를 분석하잖아. 그럼 y equal x분의 엘엔엑스라는 함수에 에프엑스가 합성된 함수인 거 알겠어? 맞지? 그럼 봐봐. 에프엑스가 합성된 함수인데 실수 전체에서 정의돼야 돼. 근데 여기 엘엔이 있어. 됐나? 그럼 여기 봐봐. 에프엑스는 항상 함수값이 영보다 커야 돼. 맞지? 이걸 다른 말로 하면 판별식 영보다 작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아마 이차 함수 이제 나중에 찾아보면 항상 양수가 나올 수밖에 없을 거야. 그치? 다음, 자, 극값이 있어. 어, 세 개가 존재하는데 그 세 정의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가 각각 이 조건, 이 조건을 만족한대. 됐나? 그러면 극값이 나온다는 얘기니까 이걸 일단 미분해줄게. 잘 봐. 이제 이걸 미분해주시면 무슨 미분법? 곱의 미분법이야. 자, 아, 몫의 미분법이야. 그래서 분모 제곱에서 분자 미분 분모, 그럼 에프엑스분의 일에서 빼기 분자 그대로 두고 분모 미분, 분자 그대로 두고 분모 미분 하고 미, 아, 여기 F, F prime이다. 어.
어, 다시 해줄게. 어. 분모 제곱분의 분자 미분 분모 맞지? 마이너스 분자를 그대로 둬. 거기다 곱하기 분모 미분이야. 그럼 이게 지워지고 f prime x가 공통으로 묶이는 거 맞지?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ln fx에다가 맞나? 자, 그럼 가만히 생각해봐. 여기서 극값을 가진다는 얘기는 이게 뭐가 된다는 얘기야? 영이 된다는 얘기 맞지? 맞나? 자, 내가 부분을 세, 세 가지 부분 나눌 거야. 여기 분자 있는 부분, 여기 분모 있는 부분, 여기 f prime. 일단 봐봐. 요게 영이 되기 위해서는 ln fx가 뭐야? 일이 돼야 되고 fx가 exponential이 되는 값을 의미하는 거 맞지? 됐어? 그럼 요, 요게 얘기하는 건 뭐야? f prime x가 영인데 fx가 이차함수지. 이차함수 포물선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뭐야? 미분계수가 영이지? 이차함수는 prime이 영이 되는 값이 항상 하나 이상 존재하지. 하나, 하나 존재하지. 하나 이상이 아니라 하나 존재하지. 반드시 하나 존재해. 그게 언제야? 꼭지점이야. 이게 꼭지점이란 얘기야. 됐지? 그 다음 분모는 영이 될 수가 없지. 그래서 세 개 어떻게 존재하면 이렇게 존재해. 그 값이 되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세 개, 세 개가 어떻게 존재하면 이렇게, 존재, 이렇게 존재한다는 얘기야. 이렇게 존재해. 어, 그림을 그리면 이차함수고 여기가 y equal exponential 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만나는 게 x equal a고 여기서 만나는 게 x equal 에이 쓰리고 가운데 여기 내 미분계수가 영이 되는 점을 x equal 에이 투 이렇게 쓸 거야. 자, 그림이 이렇게 나오는 거 맞지 얘들아? 됐나? 그러면 자, 이제 이 상황, y equal fx. 지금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fx 아니야, 그치?
그럼 자, 이제 해볼게. 이게 에프엑스를 그냥 써주시면 안 되고 인수정리가 있을 거야. 에프엑스랑 y equal 이라는 놈의 교점, exponential이라는 놈의 교점은 에이원에서 근을 하나 가지고 에이쓰리에서 근을 하나 가지는 거 맞지? 그리고 여기서 최고차항 계수가 뭐야? 이이기 때문에 여기도 최고차항 계수 몇을 쓴다? 이를 써준다. 맞죠? 그럼 에프엑스라는 식을 정리해주면 에프엑스라는 식은 이의 x제곱에서 마이너스 이의 에이원 더하기 에이쓰리 그 다음 뭐야? x 플러스 아니, 어 플러스 플러스 이의 에이원 에이쓰리에다가 넘어가니까 플러스 이 되는 거 맞지? 됐나? 아 됐죠? 그 다음 음 이제 가조건과 나조건 이용해가지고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구할 건데 일단 가만히 봐보자. 봐보자. 이게 이차함수잖아. 이차함수는 뭐 무슨 무슨 함수라 했어? 선대칭 함수지? 그럼 선대칭 함수라는 얘기는 여기 가운데 있는 게 대칭축이야. 이게 대칭축이야. 축의 방정식이고, 축의 방정식이라는 얘기는 요 길이 요 길이 똑같지? 그러면 에이투가 에이원과 에이쓰리의 중점 되겠네? 그래서 에이투는 에이원과 에이쓰리의 중점이 되고 에이원 더하기 에이쓰리는 이에이투가 되겠다. 그래서 이의 이의 이 exponential의 에이투의 x가 이렇게 될 거고 될 거고 아, 그 다음 뭐야, 이에 에이원 에이쓰리 어딨어? 맞나? 를 한번 더 정리하면 exponential x 자승 마이너스 이의 이의 a 이의 exponential x 에이투의 exponential 전개해서 정리하면 플러스 이의 이분의 일의 exponential 제곱 까지 나왔죠? 그럼 내가 뭐 쓴 거야? 지금 가조건 쓴 거야. 맞나? 그럼 나조건 써야지. 자, 나조건 에프에이투 지에이원, 지에이투, 지에이쓰리. 어. 자, 에프에이투는 쓰면 어떻게 돼? 에프에이투는 이의 에이투의 제곱에서 맞지? 여기다 에이투 대입한 거야? 됐나? 그 다음 지에이원은 얼마야? 에프에이원분의 엘엔의 에프에이원. 그 다음 에프의 에이쓰리의 엘엔의 에프의 에이쓰리. 됐나? 근데 에프에이원과 에프에이쓰리는 알잖아. 뭐야? 이 점의 좌표가 에이원, 에프에이원, 이 점의 좌표가 에이쓰리, 에프에이쓰리. 얼마야? 이지 그냥. 뭐가 된다고? 이가 된다고. 이. 여기가 이가 되고 이가 되고 이가 되고 이가 되는 거야. 맞아? 자, 그래서 맞아 정리하면 여기는 빼면 어떻게 돼? 어, 이의 에이투 제곱 빼기 이의 에이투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의 에이투 제곱에서 플러스 이분의 일의 이의 제곱에서 곱하기 곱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이의 제곱분의 일이고 이게 얼마란 얘기야? 사분의 일이라는 얘기야. 맞나? 그래서 정리해주시면 이, 이 하나씩 지워주고 넘기시면 마이너스 에이투의 제곱에 플러스 이분의 일의 이는 사분의 일의 exponential 맞지? 그래서 에이투의 제곱이 얼마야? 에이투의 제곱이 나오니까 에이투가 얼마야? 에이투가 얼마 나오냐? 플마 이분의 일의 루트 exponential 나오네. 됐나?
에이투가 뿔마 exponential 여기 나온다. 됐나? 아, 그래, 안 썼네. 여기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양수야. 그래서 뭐야? 플러스만 돼, 그래서. 그래서 이게 나오네. 됐지? 자, 대입하시면 끝났네. fx 얼마야? 이의 x제곱에 exponential x제곱 마이너스 대입하면 얼마야? Exponential 여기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일의 exponential 제곱. 맞나? 이거 깔끔하게 묶어주시면 어차피 계산, 계산하는 거 보여줄게. 이렇게 되지? 어, 구하고 싶은 게 뭐야? F 루트 exponential 분의 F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 루트 exponential이 될 거고. 자, 그래서 대입을 해주시면 이렇게 나와. 분모는 이 쓰시고 여기는 이에다가 마이너스 얼마야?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는 이지 영. 플러스 이분의 일의 이. 분자는 이에다가 제곱한 거 넣어주시면 얼마야? 사, 이에다가 이거 대입하면 얼마야? 플러스 이, 이에다가 맞나? 맞네. 됐지? 자, 이게 비읍이니까 당연히 최고차항계수 exponential은 지워질 거야. 맞아? 짠짠 지워져. 그래서 분모가 지금 이분의 일의 exponential이고 분자는 이분의 십삼의 exponential이야. 어? 지워지고 지워지니까 답이 어떻게 나와? 십삼이 나와. 자, 이 문제 굉장히 좋거든? 왜 좋냐면 지금 여기 미분법도 되게 중요하고 언제 극값이 되는지 찾아보는 것도 되게 좋고, 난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여기 있는 뭐 얘기하고 싶냐면 어, 이차함수의 대칭성. 오케이? 이차함수의 대칭성을 이용해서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의 값을 구해주시는 거. 되게 좋게 봤어. 그래서 가조건, 나조건 이용해가지고 문제 푸는 거. 이십일 번 약간 이런 스타일 굉장히 좋아하거든? 어. 가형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정도는 푸셔야 이제 이십일 번 문제 풀고 일 등급 맞으실 수 있으셔요. 그래서 이런 내용 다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되게 중요한 거 많이 얘기했지? 미분법이랑 극값, 또 대칭성 얘기했어. 계산 과정은 이제 직접 해보시면 되고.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